면했습니다. 오랫동안 방치되면서 슬럼화됐던 도심 공간들이 녹색 공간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경관 개선 효과와 더불어서 도심의 새로운 명소로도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김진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전의 대표적 달동네였던 중구 선화동 영렬탑 주변. 노후주택이 모두 헐린 뒤 생겨난 2만 4천여 제곱미터의 공터에 330억여원의 예산이 투입돼 공원 조성 사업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일제시대에 세워진 영렬탑이 있었던 자리입니다. 영렬탑은 철거되고 앞으로 기념광장과 상징 조형물이 들어서는 시민 휴식공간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양지공원은 옛 충남도청사에서 도보로 5분 거리에 위치해 도청 뒷길에 조성될 문화예술의 거리와 이어지면서 원도심 활성화에 상당한 기여를 할 전망입니다.
역사적인 역사성과 또 주민들이 마음껏 이용할 수 있는 힐링 수보로 조성을 해서 지난 2012년부터 내년 연말까지 준공 목표로 현재 공정이 약 31%의 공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물상 등 폐기물 처리업체와 노후 공장이 밀집해 유등천변 대표적 흉물지역이었던 중촌동 호남선철도와 유등천 일대 9만여 제곱미터, 800억여원을 투입해 공원 조성이 이루어지는데 생태숲과 리틀 야구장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도심 명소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대전시는 이 같은 공원 조성 사업을 통해 낙후된 지역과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 시설을 줄여나가고 주민들의 휴식 공간과 관광 명소화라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계족산 황토길 입구에 있는 그 장동문화공원이라든가 식장산 문화공원도 앞으로 개발할 계획이라서 그렇게 되면은 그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 문제도 해소되면서 시민 여러분들의 삶의 질도 한층 더 높아질 거로 기대를 해봅니다.
도심의 명소가 될 이들 공원들에 대해 벌써부터 주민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TJB 김진석입니다.